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어, 구약 성경, 어, 어, 제가 가진 성경은 삼백오십칠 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그 예배와 일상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 성경을 살펴보면은요, 그 수많은 이스라엘의 그 전쟁, 아, 또 그리고 가정, 가정사, 어, 이걸 보면 그 예배와 아주 직접적인 관계를 갖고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여호수아서의 말씀, 조금 읽으셨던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게 됐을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졌던 물건이 뭐냐면 법궤고, 그리고 이 법궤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예배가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요단강을 건널 때도요, 어, 언약궤를 제사장들에게 매게 하고 어, 제일 먼저 그 요단강을 들어가게끔 하거든요. 어, 사실 그 요단강은 당시만 하면 우기여서 그 물에 들어가면 빠져 죽어요. 엄청난 물살이 상류에서부터 하류로 지나는데, 지금은 이제 갈릴리 호수가 댐이 있어서 물을 정리하니까 지금 요단강은 뭐 한 십 미터 미만의 그 작은 하천처럼 보이지만, 그 고대 사회에 그때는 그 댐이 없고 그 우기가 되면은 뭐 한 이 킬로미터 이상 넓게, 그리고 엄청난 속도로 물이 흘러내려오는 건널 수 없는 그런 곳인데, 그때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제사장들에게 매게 하고, 그들이 이제 예배자들이 아닙니까? 이 예배자들이 그 요단강에 발을 그냥 디디면서 요단강이 갈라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뿐만이 아니라 어, 거기에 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여리고로 성을 이제 함락하고 길갈이라는 그곳에 그 예배 처소를 둬서 거기다가 이제 성막을 갖다 둡니다. 그리고서는 칠 년 동안 전쟁을 하는데 전쟁을 하고 나면 길갈로 다시 오고 조금 있다 또 전쟁을 하면 다시 길갈로 다시 오고. 그러니까 길갈이라고 하는 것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총사령부이기도 하지만 가나안 정복 전쟁 당시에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예배 처소가 돼요. 그래서 길갈에서 가서 안 돌아오는 게 아니라 전, 정복할 땅이 있으면 갔다가 전쟁하고 다시 길갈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난 다음에 다시 출발해서 다시 또 길갈로 들어와요. 길갈이 되게 번거로워요. 가나안 땅으로 보면은 조금 구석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 정복하고 오고 가는데 며칠씩 걸릴 수 있거든요. 전쟁을 하는 사람. 그런데도 항상 전쟁을 하기 시작하기 전에 제사 예배드리고 전쟁이 끝나면 또 예배드리고 이걸 반복하면서 칠 년 동안을 정복전쟁을 합니다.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루게 되죠. 그러니까 그 예배를 잘 드리면 전쟁이 순조로워요. 근데 예배를 잘못 드리면 그 전쟁이 순조롭지 않고 특히 죄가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가게 됐을 때 패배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여러분 이제 가나안 정복을 전부 마치고 난 다음에는 길갈에 있었던 그 예배 처소를 어디로 가냐면 실로라고 하는 곳으로 옮깁니다. 실로. 그 실로는 어디냐면 가나안 땅을 크게 덩어리로 보면 딱 센터예요. 실로가 가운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 서울로 보면 용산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접근이 제일 좋은 열두 지파가 전부 땅을 분배받고 그 사람들이 절기가 되면 일곱 번의 절기가 있거든요. 크게는 세 개고 적게는 일곱 번의 절기가 있는데 그 일곱 번의 절기 때마다 여호와께 얼굴을 보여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심에 있는 실로에 이제 예배당을 세우고 거기에서 이제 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어, 그 그렇게 돼서 이제 예배를 정말 여호수아가 있을 때는 어, 그 열두 지파와 또 공동체와 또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께 잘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여호수아의 지도자의 조금 전에 읽으셨던 본문처럼 어, 아직도 지금 흔들리고 있는 이스라엘. 그들이 왜 흔들렸냐면요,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했잖아요. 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했잖아요. 근데 이제 칠 년 동안 전쟁을 통해 땅을 갖게 됐어요. 엄청난 소유를 갖게 됐다고요. 근데 거기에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여전히 살아있었죠. 그들과 이제 공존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풍요의 신, 갑자기 소유가 없을 때는 뭐 별 생각 안 하다가 소유가 생기고 나니까 나도 좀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더 많은 소출을 확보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동안 가나안 족속들이 그 땅을 통해 소유를 가졌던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알, 아세라 이런 신들이 뭐예요? 그 신들이 바로 하나님이 아닌 그, 이제 그, 그 신들에게 도움을 구해서 더 많은 소유를 얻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laughs> 욕심이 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다 더 많은 소출을 갖고 싶은 마음에 점점 더 변질이 되고 오염이 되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가 잡아줘야 됩니까? 지도자들이 잡아줘야죠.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는 강력하게 잡아줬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자 어떻게 됩니까? 사사시대라는 수백 년 동안 암흑기가 오게 되는데 사람들이 지도자의 말을 듣지 않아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그들은 그냥 신앙생활하고 살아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지도자가 사라지고 또 그리고 자기에게 소유가 생기고 또 주변의 이방인들이 많은 소출을 거두는 걸 보니까 이제는 말씀대로 안 가고 자기의 생각대로 가는 거예요. 그게 사사시대고, 여러분, 그것이 결국 암흑기가 됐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무엇을 해도 패배하게 되는, 그들을 따라갔지만 패배하게 되는, 여러분, 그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이 지도자, 여러분, 누, 이 지도자가 바로 섰어야 되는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이 지도자들 중에서 영적 지도자가 바로 섰어야 되는데 영적 지도자들조차도 무너지게 된 거죠.
그래서 공동체가 계속 패배합니다. 여호수아 때는 거의 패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사시대는 전쟁만 하면 패배합니다. 완전히 뺏기게 됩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예배와 패배가, 예배와 승리가 직결되는 게 성경의 원리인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패배했느냐 승리했느냐는 뭐에 달렸어요? 예배에 달린 거예요. 왜 이렇게 예배 예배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이건 이규 목사의 개인적인 그 철학이 아니라 이건 성경의 진리인 겁니다. 예배라는 것이 바뀌게 되면 모든 일상 거기에서 영적 승리가 오게 되는 거고, 예배가 무너지게 되면 일상과 우리의 삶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저는 이 예배가 우리 시티미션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늘 예배가 감격적인 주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건 곧 여러분의 행복이고 또 그건 곧 여러분이 이 땅에 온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걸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예배자가 되셔야 되고, 또한 공동체로 우리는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걸 누군가가 자꾸 깨워주고, 누군가가 견인해주고, 누군가가 격려해줘야 돼요. 이, 이 일을 누가 할까요? 영적인 지도자들이 해야 됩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누굴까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시티미션교회 영적 지도자는 누굴까요? 여러분입니다. 목사님이라 그러려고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지도자죠. 음, 그런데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은 지도자들입니다. 어, 분명히 신약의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영적인 지도자는 참 귀해요. 왜 귀하냐면 그들은 영혼을 살릴 수도 있고 영혼을 망가뜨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여러분을 엄청 공격할 거예요. 차라리 새벽 예배 나오지 않은 사람은 시험에 들, 들 가능성이 덜 들 가능성이 많아요. 새벽 예배 나오고 하나님께 온전히 서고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각오하셔야 될걸요. 시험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겨서 여러분들을 통해 여러분이 속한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가 승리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예배자라면 더 많은 우리의 지체들이 예배자가 되는 귀한 일이 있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은 그런데 그러한 지도자가 돼야 되는 부분에서 사사시대에 있었던 지도자들의 그 잘못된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사시대의 이 잘못된 영적 지도자들은요, 말씀대로 하지 않아요. 자기 편의적으로 바꾸어서 신앙생활을 해도 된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 성막은 이동용입니다. 구름 기둥이 가고 불 기둥이 가면 그 구름 기둥을 쫓아 주님을 쫓아서 성막을 이동했잖아요. 근데 사사시대가 되고 난 다음에는 성막이 길갈에 있다, 실로에 있다, 아예 그냥 실로에 고정용으로 된 거예요. 고정용으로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성막이라고 안 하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러요. 여호와의 집이라고 불러요. 그냥 집이 된 거예요, 고정용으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 당시에 제사 드렸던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말은 제사고 말은 예배인데 실제로 하나님이 성막 제도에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안 해요. 어, 여러분 그 사무엘상 우리 방송실 도와주시겠어요? 사무엘상 삼 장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은 그 사사시대의 그 끝자락에서 이제 사무엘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삼 절 없나요? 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 궤 있는 여호와 전 안에 누웠더니. 자 보세요. 사무엘이 소년일 때입니다. 소년, 아주 작은 소년이 자고 있어요. 이 장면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첫 번째 장면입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근데 사무엘이 어디 누워 있어요? 어디서 잠자고 있죠? 하나님의 궤 옆에, 그 궤 앞에. 여러분, 우리 어제 주일에 성막 보셨죠? 하나님의 궤가 어디 있어야 돼요? 공간적으로 자, 퀴즈 냅니다. 일 번 성막의 뜰, 이 번 성소, 삼 번 지성소. 네, 지성소에 있어야죠. 자, 지성소는 원래 주의 율법에 따라서는 누구만 갈 수 있죠? 대제사장만 갈 수 있죠. 거기서 잠잘 수 있어요? 소년이 거기서 잠자도 돼요? 안 되죠? 근데 여러분, 사무엘이 여호와 궤 옆에서 자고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제사 제도가 무너진 거예요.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사사시대가 지나고 사람들은 자기 편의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법궤를 아무데나 갖다 놓고 아무나 들락날락하고 완전히 망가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참 우려됩니다. 요즘 저도 젊은 목사지만 젊은 목사들 참 우려됩니다. 방송에 나오고 유튜브에 나온 아주 유명하시고 뛰어난 교수님들, 목사님들이 예배 꼭 성전에 안 가도 된다. 예배 꼭 주일에 안 드려도 된다. 예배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영으로 진리로만 하면 다 된다 라고 가르쳐요. 만약에 그게 맞는다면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에 가셨고 절기를 지키셨고 십의 일조를 드리셨고 하나님의 것과 가이사의 것을 구분하여 드리셨어요. 예수님이 만약에 그 제자들이 그렇다면 제자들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도 예수의 제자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안식일의 제도와 또 그리고 성전의 예배의 제도와 그리고 하나님께 드린 예물의 제도를 그 정신과 방법을 계승하며 보수하며 드렸어요. 이 시간 저는 우리들이 신앙의 변질이 아니라 보수적 신앙을 갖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정치 성향이 어떠하던, 여러분의 문화 성향이 어떠하던 여러분 그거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을 만나는 법은 보수적 신앙을 가지셔야 됩니다. 최근 일어나는 자유주의 신학, 최근에 일어나는 인본주의 신학은 그 사람의 영혼을 좀먹고 무너뜨리고 그 사람이 무너지면 공동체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영적인 지도자 되신 장로님, 권사님, 또 전도사님, 목사님들 부탁합니다. 세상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아야 되는 것은 말씀이고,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아야 될 것은 우리의 예배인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형식적 예배만 드렸던 지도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성경은 보지 않을게요. 저를 보십시오. 나중에 책으로 만들어서 다 드리겠습니다. 원고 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음성을 들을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사무엘이 벌떡 깨갖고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갔단 말이에요. 그때 나는 부른 적 없다. 두 번 세 번을 하니까 그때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널 부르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 음성 누가 들었어야 돼요?
엘리가 들었어야죠. 소년이 듣는, 소년도 듣는데 어떻게 대제사장이 하나님 음성을 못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음성 듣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요? 예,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잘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 가장 감격적인 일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배는 우리의 영적 의식을 깨워요. 여러분, 의식이라는 게 있죠? 그 의식을 잃어버리면, 이 코마라 그럽니다. 의식을 잃어버리면 흔들어도 꼬집어도 찔러도 반응이 없어요. 의식이 깨어있으면 흔들면 벌떡 깨죠. 찌르면 벌떡 깨죠. 오늘날 이 시대를 어떻게 비유할까요? 마치 적지 않은 성도들이 의식을 잃어버린 것처럼 하나님을 말하고 예배 장소에 오고 종교 지도자들이지만 수많은 하나님이 우리를 찌르시고 깨우시는 사건들 앞에 의식이 깨어있지 못하여 무감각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아닐까요? 시티미션교회 여러분, 우린 깨어있어야 됩니다. 감각을 살려야 됩니다. 감각이 무뎌졌다면 살려야 됩니다. 어떻게 살릴까요? 예배를 통해 살릴 수 있습니다. 말씀이 오고 계속 말씀이 나를 흔들어 깨우고, 기도를 통해 내 영혼을 다시 한번 흔들어 놓고, 우리가 전도와 섬김과 양육을 통해 다른 이들을 깨워주는, 여러분, 철들지 않은 아이들 결국 엄마 아빠가 깨워줘서 철들지 않습니까? 그때는 승질내면서 막 승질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침에 학교 가기 싫으면 막 깨우면 왜 지금 깨웠어? 막, 막 소리를 내고 도시락 싸주면 반찬을 왜 그렇게, 아, 요즘은 도시락 안 싸지만 하여간 막, 아, 왜 이렇게 승질을 내는지 학교 지 좋으라고 깨우고 지 좋으라고 밥 해주고 했는데 승질을 내면서 가면 나 승질도 나고 그래요. 근데 철들면 어떻게 돼요? 그때 날 깨워준 엄마가 고맙고 그때 밥 해준 엄마가 그리운 거 아닙니까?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여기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은 깨우신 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깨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막 그러고, 아, 그만 좀 얘기하라고, 권사님 그만 좀 얘기하세요. 알았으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또, 와, 참 우리 잘해보자 그러면, 아이, 알았어요. 때 되면 할 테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 영적인 철이 들면, 철이라는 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생각이 들어가면 여러분 나중에 감사하고 고마워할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영적인 감각을 깨워야 돼요. 여러분, 영적인 감각을 깨울 수 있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세 번째, 그들은 신앙 양육에 소홀했습니다. 엘리 제사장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얘기 아시죠?
얼마나 처참하고 참혹한 결과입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얼마나 못된 짓을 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재물에, 재물을 가지고 오면, 고기를 가지고 오면 생고기만 취하려고 갈고리를 갖다가 사환을 시켜가지고 고기를 끄집어내서 좋은 고기는 자기가 먹으려고 하고, 이제 제사제도 전혀 관심 없어요. 하나님 말씀 관계없어요. 아무도 무서운 사람도 없어요. 자기 마음대로 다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헌금을 찝어다가 자기가 뭐 처먹고, 또 성전에서 일하는 여인하고 간음을 하고, 그리고 또 그 속에서 그야말로 전쟁이 벌어졌는데 기도 하나도 안 하고 법궤 들고 나가면 이길 줄 알고 법궤 들고 나갔다가 블레셋에게 법궤를 뺏기고, 홉니와 비느하스 이 처절한 문제. 근데 이들이 그렇게 엉뚱하게 돼서 나중에는 그 전쟁에 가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그 죽기 직전까지 사실은 이 옴니와 비느하스와 같은 영적 지도자를 잘 양육했어야 되는 거죠. 이 엘리는 알았습니다. 그러나 맹목적인 사랑 때문에 덮어줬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 일은 계속 고름이 차듯이 커져버린 거예요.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사사시대가 온 게 그런 모습이거든요. 한국교회도 개인주의가 이제 발달해서 다른 사람 신앙 관여하는 거, 그거 너무 월권 아닌가? 너무 강압적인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정말 그 영혼을 위한다고 한다면 양육해야 됩니다. 양육은 뭡니까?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시대는 영적인 지도자를 가르치질 않았어요. 그러니 엉망진창이 됐고 엉뚱한 엉터리들이 된 거예요. 그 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옴니와 비느하스는 처참하게 죽고 맙니다. 영적 지도자의 어리석은 짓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는 블레셋에 철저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임재인 법궤를 빼앗기고 맙니다. 그 소식을 듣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소리로 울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큰 소리로 울자 엘리 제사장이 그 소리를 듣고 무엇 때문에 백성들이 우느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야기를 해주고 당신의 아들들이 죽었고 전쟁에 패배했고 법궤를 뺏겼습니다. 법궤를 뺏겼습니다라는 소리를 들을 때 엘리가 뒤로 자빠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비느하스의 며느리가, 비느하스의 아내 엘리의 그 며느리가 그 소식을 또 듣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잉태 중에 있었어요. 그 소식을 듣자 조산하게 됐어요. 허리를 앞으로 굽이고 고통스럽게 그 소식을 듣고 법궤가 빼앗겼다는 얘기를 듣고 고통스러워했다고 했습니다. 참 그 여인은 그래도 기도하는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법궤를 뺏겼다는 소리를 듣자 고통스럽게 앞으로 굽히다 아이를 출산하고 맙니다. 그 산파가 그 출산하게 됐을 때 두려워 마십시오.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해야 되는데 이 며느리가 좋아하지 않고 전혀 되지 않고 숙이면서 뭐라고 되었냐면, 아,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이 이제 무너지게 됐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 무너졌다, 패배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자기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 이 사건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뼈아픈 패배가 한국교회에 너무 많습니다. 지금 지난주에 이제 오십 퍼센트 회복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제 그 제가 이제 좀 기사를 좀 봤더니 사람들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이미 익숙해진 거예요. 편의주의에 빠진 거예요. 그것이 한국교회의 실력이었고 한국교회의 건강한 상태였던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다시 살아나야 됩니다. 어디서부터 한국교회를 다시 일으킬까요? 어디서부터 시티미션 교회를 일으킬까요? 예배에서부터 일으켜야 합니다. 누가 시작해야 될까요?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이 그 일을 해주십시오. 저는 열심히 말씀을 준비하고 열심히 기도할 겁니다. 매일마다 여러분이 기도를 적어주셔가지고 헌금함에 넣어주시고 그 기도 제목 카드를 보면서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분들의 기도를 듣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기도가 분명히 열매를 맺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여호수아의 말처럼 흔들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너희가 신을 섬기듯 너희 마음대로 해라. 이처럼 오염되고 변질된다면 이렇게 써 있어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그러면 너희 조상이 강 저편 쪽에서 섬기던 신들이 누구든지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해라.
차든지 덥든지 해라. 결단해라. 하나님 믿는 거냐? 믿지 않는 거냐? 믿음은 믿는 것처럼 행동해라. 아니려면 그냥 나가버려라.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어두운 사사시대 같은 한국교회, 한국사회에 여러분 여호수아와 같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와 나는 가, 아, 하겠습니다. 나는 가정과 교회의 영적 지도자이다.
영적 지도자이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나와 내 여전도회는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나와 내 남전도회는
나와 내 남전도회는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나와 내 청년부는
나와 내 청년부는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무너졌던 가정과 교회가 일어날 방법은 예배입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배에 집중하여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살아나는 리바이벌, 다시 살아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십시다.